안녕하세요, 죠셉입니다. 좋아요 많이 받았던 것들 위주로 질문들을 추려봤는데요. 인생 얘기가 담길 것 같은 질문들이 많았어갖고 큐앤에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사춘기 시절에는 외모 컴플렉스가 극대화되잖아요. 오죽하면 자다가도 아 정말 잘생겨지고 싶다 이러면서 일어날 정도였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외모에 부쩍 관심을 갖고 엠넷이나 온스타일 막 이런 티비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뭐 뷰티 정보나 패션 정보 그런 프로그램을 엄청 많이 봤었고, 비비크림 정도는 중삼 때? 중삼 때부터 그러면서 이제 헤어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제가 전교에서 꾸미는 걸로는 이름이 나 있는 그런 아이였고, 이렇게 엎드려 있으면 그 창문 밖에서 다른 반 친구들 생기더라고요. 자신감이 좀 굉장히 많이 올라갔던 그런 계기가 됐었고요. 그래도 저는 계속 소극적이고 그런 성격이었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완전 이제 다른 친구들이 모이니까 처음에는 아무도 나를 모를 테니 장기자랑을 나가야겠다, 춤 혼자서 준비하고 장기자랑을 나갔는데 이게 또 반응이 또 상당히 괜찮았거든요. 같이 학원을 다니는데 말 한마디 섞어본 적 없던 친구들이 어떻게 제 번호를 구해갖고 다른 학교에 있는 친구들이 막 연락이 온 거예요. 너 춤 뭐, 뭐, 나 그랬, 그랬다며? 막 이러면서. 소극적이고 낯가림 심했던 아이가 인생을 바꿀 수 있겠구나. 여러분들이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경기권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 저를 보려고 저희 학교까지 찾아왔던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들 속에서 서울에서 댄스팀을 하고 있던 친구들이랑 춤을 추게 됐어요. 그때 당시에 굉장히 유명했던 가수분들의 댄서를 하고 계셨던 분이 저희를 지도하러 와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체계적이고 열정적으로 배웠었고, 근데 댄스팀 활동은 따로 안 했어요. 학업과 이제 병행하다 보니까 부모님께서 공부를 하길 원하셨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댄스팀 하고 있던 친구 중에 제이 뭐 그 큰 회사의 이제 신인개발팀 실장님을 알고 있어서 실장님을 한번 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겠다. 그때는 확실히 부모님의 반대가 엄청 심했어갖고 그 기회를 잡지 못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대학을 가길 원하셨고 공부를 잘하진 않지만 열심히 해서 대학은 갔습니다. 얼마 안 다녔는데 이제 저희 집이 경제적으로 조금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갔어서 그때 이제 부모님한테 나 학교 안 다녀도 괜찮으니까 학교 일단 휴학을 하고, 집이 어려우니까 부모님도 막 억지로 학교로 가라 말씀을 못 하시고 휴학을 하고 노래나 춤을 배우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보컬 트레이너 해주셨던 선생님이 따로 회사를 갖고 계셔갖고 중소기획사였어요. 그 회사에 들어가서 연습을 좀 하다가 좀 재정난이 또 있던 회사라서 제가 또 이렇게 흐지부지 하게 됩니다. 혼자서 이제 집에서 연습을 하는 거죠. 그 연습했던 것들 토대로 연습했던 생활이 칠 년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그거는 이제 방송에 나갔을 때 작가님과 커뮤니케이션 하다가 생긴 약간 오해 같은 거였는데 칠 년까지는 아니었고 꿈을 가진 다음부터 칠 년이었던 거지, 큰 회사에 가고 싶었어서 그 Y 회사에다 데모를 왕창 보냈어요. 나중에 이제 관계자분들을 알게 되는 계기가 생겼는데, 그렇게 해서 들어오는 데모들은 그때 당시에는 거의 다 안 본다고 하셨었어요. 지금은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결과물들을 만들어서 보내면 제게 묻히니까, 저한테는 이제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남동생이 그렇게 보내는 게 너무 아깝지 않냐, 여기저기 다 한번 뿌려봐라. 제가 이제 또 다른 이제 큰 회사들 위주로 데모를 보냈는데 마침 그거를 또 좋게 봐주신 큰 회사가 계셨어요. 그래서 대형 기획사를 한번 갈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고, 그때 당시에 제가 나이가 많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생활이 자연스럽게 종료가 됐는데, 한편으로는 혼자서 막 끙끙 앓고 정말 간절했어서 그때 당시에 진짜 새벽 기도도 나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되게 감사했어요. 그래도 봐주셨다는 게 인정을 어느 정도 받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공교롭게 연예인이 돼보지도 못하고 끝났기 때문에 패션 쪽 일을 그쪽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으니까 이렇게 스크랩하거나 이제 수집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수집해놓고 카테고리화해서 약간 이렇게 분류를 해보니까 그게 컨텐츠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패션 회사랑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디자이너분들이 모여있는 그런 편집샵을 운영을 하면서 혼자서 막 운영하고 컨텐츠도 만들고 했는데, 비슷한 업종의 다른 회사의 대표님이 혼자서 운영했다니까 얼마나 또 괜찮게 보였겠어요. 좋게 봐주셔갖고 엠디로 저를 채용을 해주셨고 일을 열심히 하게 됩니다. 한 달에 매출을 정말 많이 낼 때는 한 삼억? 삼억 정도, 그 정도 냈었던 엠디였고, 제가 그렇게 일을 하고 있었을 당시에 네이버에서 우리나라 디자이너분들을 모은 디자이너 윈도우를 런칭을 할 계획을 갖고 계셨었어요. 그래서 네이버 디자이너 윈도우 초창기 창립 멤버로 세팅까지 하고 군대를 다녀오게 됩니다. 커리어를 이렇게 쌓아 나가고 있었는데 군 문제가 해결이 안 됐었고, 여러분들께 확인시켜 드리려고 우리 네이버 이사님 명함이 어디 있을 텐데? 알겠다. 네이버 이사님. 그리고 나서 이제 군 문제를 해결을 하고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하기 시작한 거죠. 유튜브 하면서 좋았던 점은 가끔 나가면 좀 알아봐 주실 때 되게 좋았고, 친구들한테도 연락이 오는데 자기 주변에 있는 친구나 주변 사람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고 있다고 연락을 가끔 하거든요. 그럴 때는 되게 좀 신기하면서도 그런 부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안 좋은 점은 편집을 저 혼자 하면서 밤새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아지고 생활 패턴이 완전 밤낮이 뒤바뀌어 버리는 게 건강이 해로워질까봐. 아, 외국인 댓글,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초창기에는 저를 봐주시는 분들이 별로 없었어요. 우리나라에서 많이 이제 퍼지지를 못하니까 그러면 영문 자막을 달아서 키워드들이 해외에서도 걸릴 수 있게 영어 자막을 좀 달아보자. 그나마 많이 봐주셨던 영상들에다가 달았는데 그게 이제 외국에서 터진 거죠. 우리나라 분들은 댓글을 잘 안 남기시고 그냥 딱 나가시는데 외국 분들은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아마 외국 분들의 댓글이 많은 게 아닐까. 유튜브 외에서 목표나 계획, 제 쇼핑몰 안정 궤도에 올려놓는 게 목표인데 아직까지는 유튜브에 몰두를 하고 있어요. 제가 아직 영상에서 공개한 적이 없죠. 좀 자리를 잡으면 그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 스스로 지키는 철칙 같은 거는 담배 안 피는 거랑 술을 잘 못해요. 인생을 살다 보니까 <laughs> 약간 꼰대 같은 얘기인데 술로 인생이 망가지는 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꼭 제 주변에 있는 특정한 누군가가 아니라 연예계나 뉴스에서나 술로 인생을 조지는 <laughs> 분들이 많아서 저는 그렇게 술, 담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았고, 죽기 전까지 이것만 해보고 싶은 거 저는 부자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느낀 건데, 길을 나아가다가 금전적인 여유가 부족했던 게 방황을 했어야 됐던 시간들이 있었다 보니까 더 이상 방황하고 싶지 않아서 부자가 되는 거. 좋아하는 옷, 화장품 브랜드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에디 슬리먼이라는 디자이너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에디 슬리먼이 있었을 당시에 생로랑이나 지금의 셀린느를 되게 좋아해요. 또 화장품 브랜드 베이스 메이커, 클리오, 색조 화장품은 바비 브라운, 립 제품 같은 거는 입생로랑, 제가 쓰는 것만 쓰죠. 근데 제가 또 뷰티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도 써보고 싶은 게 오히려 더 크고 그렇습니다. 이 사람이 뭔데? 라는 게 좀 크셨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제 이야기를 통해서 어? 이 사람은 괜찮네, 믿을만하네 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되게 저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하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이렇게 관심을 주셨던 분들에게 굉장히 감사합니다. 오늘 큐앤에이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가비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여러분 안녕.